자, 그럼 수사학의 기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대조는 여러분 잘 아시죠? 두 개의 다른 것을 비교해서 설명하는 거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대조의 예시, 문학에서 그는 낮 동안의 활기와는 달리 밤에는 깊은 침묵에 빠졌다. 완전히 대조가 되죠. 낮 동안의 활기, 밤에는 깊은 침묵. 이런 대조 기법을 설교 때나 메시지 전달할 때 사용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썸네일을 만들 때도 반대, 흰색은 검은색으로 가야 되겠죠. 반대로 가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검정색을 쓰는데 거기다가 바탕이 검정색인데 글씨를 회색으로, 검은 회색으로 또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저희가 미디어 사역하는 젊은 친구가 있었는데, 그래서 너무 비슷하지 않냐 그러니까 요즘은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읽혀지지가 않는데, 그러니까 놔두세요. 제가 만드는데. 그래서 그 놔뒀어요. 조회수가 나오질 않더라고요. <laughs> 제목이 읽혀져야 하는데 이게 고집이 있어요, 젊은 사람들이. 그래서 고집은 꺾고 대조시켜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비유. 비유라는 건 너무나 잘 알죠. 어떤 것을 다른 것과 빗대서 이야기하는 거. 예시, 문학에서 인생은 마치 긴 여정과 같다. 인생과 긴 여정을 비유하는 거. 그죠? 그 다음에 환유는 뭐냐면 이 환유와 제유를 좀 헷갈리는데 환유는 관련된 개념을 나타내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왕의 자리를 차지하다라고 했을 때 환유는 왕의 자리, 이 왕의 자리라는 것은 실제로 왕보다는 왕의 권력을 말하는 거예요. 왕의 자리는. 그죠? 이게 뭐냐? 환유. 하나의 개념으로 더 큰 개념을, 관련된 개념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리가 그냥 자리가 아니라 이 자리가 환유로 더 크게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 거를 나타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왕의 자리는 비어 있다라고 했을 때 권력의 자리가 비어 있다. 누군가 찬탈할 수 있다. 이런 개념으로 쓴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유는 뭐냐면 부분으로 전체를, 전체를 부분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그 용례가 뭐냐? 그는 푸른 눈을 가진 남자다. 그랬을 때 이 푸른 눈을 가진 남자, 이 푸른 눈은 하나를 말하는 게 아니라 푸른 눈은 아, 외국인일 수 있겠구나라고는 전체 특징을 드러내주는 거예요. 이게 뭐냐? 이게 제유법이라는 거예요. 제유법은 부분을 가지고 전체를, 전체를 가지고 부분을 나타낼 때 이렇게 사용을 한다. 근데 환유와 제유는 지금은 문학에서 거의 구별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도 얘기해요. 너무 비슷한 개념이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것은 공통점은 뭐냐면 부분을 가지고 전체를, 작은 개념을 가지고서 큰 개념을, 추상적인 개념을 끌어낸다. 그래서 환유는 자리지만 권력을 나타내는 거고, 그다음 푸른 눈은 푸른 눈이지만 일부가 아니라 외국인이구나, 외국 남자구나, 나랑은 다른 눈의 색깔을 갖고 있구나, 요런 게 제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정도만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요걸 사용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사용하는 게. 그래서 여러분도 요런 거를 사용하면 좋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유법에 모든 손이 도와주었다. 여기서 모든 손은 손이 아니라 도움의 손길을 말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손이 도왔다 그러니까 손이 그냥 혼자 와갖고 얘네가 다 잘린 상태로 도운 게 아니라 사람이 와서 도왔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요런 제유법을 여러분이 잘 사용하셔서, 네, 그러니까 악기가 많아졌다 그러면 악기가 많아졌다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되지만, 그 제유법을 가지고서 조금 더 작은 개념을 가지고서 각 종류의 그 줄들이 여기에 모여서 연주를 하고 있다. 그럼 뭐예요? 줄을 얘기했지만, 각 종류의 줄을 얘기했지만 악기들이 와서 사람들이 연주했다. 이런 조그만 것이 큰 것을 대변하는 제유법을 사용해서 그냥 사람들이 악기를 갖고 연주를 했다라는 것보다 온갖 종류의 현들이 현란하게 아름다운 가락을 뽑아냈다. 그런 악기자들이 아름다운 노래를 했다라는 제유법을 사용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조금 하시면 좋다. 근데 또 모든 설교마다 제유법을 다 쓰면 수수께끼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 배운 건 많은 것 같은데 좀 더 다른 교회 가서 설교하시게 더 큰 교회로 보내드려야 되겠다. 저쪽 마라도에 좀 더 큰 교회 가서 설교하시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은유라는 것은 네, 뭐뭐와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녀의 웃음은 햇살처럼 따뜻했다, 따뜻하다. 그랬을 때 뭐뭇은 뭐뭐처럼 이런 거는 네, 은유가 된다라는 거죠.